역사 속의 문재인 5부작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역사 속의 문재인은 인류 역사 속에서 문재인과 같은 선택을 했던 인물들이 얼마나 불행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지 역사가 이미 증명한 사례들을 알아보고 이를 현대의 반면교사 삼기 위해서 기획한 시리즈예요. 네 번째 시간은 제가 오래전에 한번 다뤘었던 주제, 바로 잉카 제국의 황제, 잉카 제국의 몰락을 초래한 제국으로서의 잉카의 마지막 황제 아타우알파입니다. 오래전 영상인데다가 노딱으로 내려간 영상이라서 지금 지식의 칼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는 예전 아타우알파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혹시 예전 아타우알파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또는 원래 아타우알파 스토리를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역사 속의 문재인 시리즈에 아타우알파만큼 잘 어울리는 사람도 찾기 어렵다는 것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전에 제 아타우알파 영상을 보신 분들도 오늘은 새로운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아타우알파 이야기는 사실 한 번만 설명하기에는 아까울 정도로 재미있는 스토리인데다가 오늘 영상의 초점은 지난 아타우알파 영상의 주요 주제와는 다릅니다. 물론 잉카 제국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게 재미있는 얘기는 아니겠죠. 오늘 아타우알파와 잉카 제국의 멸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한 가지입니다. 돈으로 평화를 살 수는 없다. 돈으로 산 평화는 가짜 평화다. 유지되지 않는다. 지난 3부에서 다뤘던 송나라 얘기와 비슷하지만 아타우알파 이야기는 훨씬 강렬하고 또 비참해요. 잉카 제국은 세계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강력하고 또 부유했던 나라예요. 잉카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냐? 금입니다. 잉카 제국의 병사들을 처음 본 유럽 탐험대의 기록에 금 장신구 때문에 눈이 부셨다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를 누렸어요. 그 엄청난 부를 바탕으로 수만 명, 때로는 수십만 명 단위의 정규군을 운용했었고 그 군대를 이용해서 계속 남미의 주변 국가나 부족들을 차례차례 멸망시키고 내란을 진압했습니다. 사실상 남미 대륙의 절대자로서 존재했던 말 그대로 강대국이었던 거예요. 그런 강력한 잉카 제국을 멸망시킨 것은 스페인의 탐험가 일행입니다. 단 168명의 유럽 출신 탐험가에 의해서 잉카라는 대제국은 멸망해버려요. 아타우알파 황제는 정복자들에게 금을 주면 자신을 살려주고 잉카 제국도 놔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금을 받고 난 정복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신들은 여전히 강하죠. 잉카는 자신들에 비해서 여전히 약해요. 어마어마한 황금을 받아내기는 했지만 잉카에는 더 많은 금이 있었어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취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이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했을까요? 물어볼 필요가 없겠죠. 인류 역사에서 비슷한 상황을 마주했던 강자, 정복자들은 어떤 선택을 해왔을까요? 물어볼 필요가 없을 겁니다.
1532년 스페인의 피사로라는 탐험가가 이끄는 탐험대가 잉카의 도시 카하마르카에서 잉카 제국과 정면으로 마주칩니다. 피사로의 일행은 168명, 훈련된 병사가 아니라 탐험가 일행으로 알려져 있지만 또 일행의 대부분이 군인 출신이라서 실전 경험이 풍부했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카하마르카는 잉카의 수도가 아니라 변두리 도시였는데 마침 잉카 수도 쿠스코에 전염병이 돌아서 황제가 군대를 이끌고 카하마르카 인근에 내려와서 머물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탐험 도중에 거대한 잉카의 군대를 마주하게 된 피사로 일행은 일단 아타우알파를 카하마르카 안으로 초대합니다. 피사로 일행은 작전을 세워요. 일단 항복을 하라고 권해보자. 따르지 않으면 공격하자. 근데 잉카 군대가 너무 강해 보이면 그냥 화친하자고 하고 친절하게 굴자. 피사로 일행은 전투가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주변 건물에 진을 치고 대포도 설치하고 대비를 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타우알파는 술에 만취한 채로 가마를 타고 카하마르카로 와요. 아타우알파는 8천여 명의 병사를 데리고 왔는데 병사들은 전투용 복장이 아닌 화려한 의례용 복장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손도끼, 돌팔매, 곤봉 같은 거로 무장하고 있었어요. 아타우알파 일행이 카하마르카 광장에 도착했을 때 광장은 텅 비어 있었어요. 피사로 일행은 주변 건물 안에 진을 치고 있었으니까요. 두 세력 사이에는 굉장한 긴장감이 흘렀겠죠. 피사로가 자기 동생을 보내서 아타우알파에게 건물 안으로 들어오라고 청합니다. 그런데 아타우알파는 건물로 들어가지 않고 피사로에게 여기에 온 이래 지금까지 너희들이 가져간 것을 모두 다시 내놓아라 고 요구를 합니다. 피사로의 동생은 재물을 돌려주는 대신에 가톨릭 신앙을 설파하고 그리고 가지고 있던 가톨릭 기도서를 아타우알파에게 건네요. 당시 스페인 정복자들이 상대에게 요구했던 항복 절차에는 항상 가톨릭으로의 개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타우알파는 그 기도서를 땅바닥에 던져요. 피사로의 동생이 급히 물러서고 피사로는 공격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피사로에게는 잉카는 상상도 못하는 비대칭 전력이 있었는데 총기, 강철무기, 그리고 말이었어요. 대포도 4문이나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말이라는 짐승을 처음 보고 총기라는 것도 처음 접한 잉카 군대는 놀라서 달아나기 시작해요. 그 결과는 익히 알려진 대로입니다. 168명의 스페인 탐험대는 8,000명의 잉카 군대를 싹쓸이 해버렸어요. 2,000여 명이 목숨을 잃었고 5,000여 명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황제 아타우알파도 이날 피사로에게 사로잡혀요. 스페인 측의 사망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대승을 거두고 황제까지 인질로 잡은 피사로 일행은 잉카 군대의 캠프로 들어가서 금, 은, 그리고 잉카 지역에서 많이 나던 에메랄드를 찾아다닙니다. 그걸 본 아타우알파는 피사로에게 놀라운 제안을 해요. 83 큐빅 미터, 바닥 넓이가 약 35제곱미터, 10.6평 정도 되고 높이가 2.4m인 방 하나를 황금으로 가득 채워주겠다고 제안을 한 거예요.
웃긴 것은 피사로 일행은 그 방을 금으로 채워달라고 요구한 적도 없고 방을 금으로 채워주면 아타우알파를 풀어주겠다고 약속한 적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타우알파는 그냥 그렇게 돈을 주면 자기를 풀어주거나 적어도 자기를 살려줄 것으로 여겼어요. 금을 충분히 얻으면 공격을 풀고 자기네 나라로 돌아갈 것이라고 착각한 겁니다. 이게 뭐죠? 3부에서 등장했었던 교과서적인 납폐 걸화죠. 피사로 일행이 보는 앞에서 아타우알파의 명을 받은 잉카 사람들이 금을 들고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 방을 금으로 가득 채워버립니다. 그리고 아타우알파는 곧 처형돼요. 다시 한번 정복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비교하는 것조차 의미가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전력 차이로 전투에서 승리했어요. 앞으로도 저들이랑 싸워서 질 것이라고는 상상이 안 가는 상황이죠. 우리 전력도 그대로예요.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으니까요. 상대의 전력도 여전히 약해요. 오히려 처음 전쟁을 시작했을 때보다 더 약화됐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상상도 할 수 없는 양의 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지금은 방 하나지만 그냥 잉카 제국 자체를 발 아래에 두면 제국의 모든 금을 다 가져가고 광산에서 계속 생산시켜서 더 가져가면 되는 상황이에요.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정복자들이 대체 왜 고작 방 하나를 가득 채운 금만 받고 돌아간다는 말입니까? 이거 제가 옛날에 책에서 본 내용인데 그 뒤로 어느 자료에서도 찾을 수가 없어서 아마도 그냥 누가 만들어낸 얘기인가 아닌가 싶습니다만 어쨌든 그 당시 상황을 잘 설명해주는 말이 있어요. 방이 금으로 가득 차는 경악스러운 광경을 보면서 피사로 일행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방 하나를 금으로 가득 채우는 이런 나라를 어떻게 그냥 내버려 둘 수 있겠는가? 결국 그렇게 아타우알파는 평화를 위해서 금을 잔뜩 바치고는 처형당합니다. 그 뒤 단 4번의 전투만에 잉카 제국은 멸망해버려요. 수도 쿠스코는 단 40명의 병사에 의해서 함락됩니다. 이후 잉카 제국의 땅은 1800년대까지 스페인의 식민지이자 남아메리카 대륙의 식민지화의 중심 기지로서 기능하게 돼요. 과연 여기서 아타우알파가 용맹하게 스페인에 맞서 싸우거나 잡히고 나서도 당당한 태도를 유지했다면 잉카 제국은 망하지 않았을까요? 아타우알파가 결국 풀려나서 계속 대제국의 황제로서 잉카를 통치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총, 강철, 말이라는 비대칭 전력 앞에서 금으로 칠갑을 했던 경제력도 최대 20만에 이르렀다는 군사력도 의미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타우알파는 피사로 일행에게 돈을 주면 168명이 옮길 수도 없는 거대한 양의 황금을 줘서 욕구를 채워주면 그들이 평화롭게 떠나줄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허나 인류 역사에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적대적인 상대에게 돈을 줘서 달래려는 행위는 그 유효기간이 너무나 짧았어요.
적의 무력을 채워줘서 평화를 구하려는 행위는 잠깐 싸움을 막을 수는 있을지언정 적의 무력을 오히려 더 키우는 결과만 가져왔습니다. 돈을 주고 사는 평화는 평화가 아니었던 거예요. 대한민국의 현 정권도 항상 적 앞에서 평화를 외치면서 평화를 얻기 위해서 또 유지하기 위해서 적의 눈치를 보고 적의 심기를 거스르지 말고 적의 요구를 들어줘야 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국내에서만 그렇게 주장한 게 아니라 외교 무대에서도 아무나 붙잡고 북괴에게 돈을 보내자, 물자를 보내자, 제재를 풀자는 얘기만 지난 5년간을 반복적으로 해오는 바람에 국제사회는 한국을 믿을 수 없는 나라, 자유진영에 속한 것이 확실하지 않은 나라, 누가 적이고 누가 친구인지 구분을 못하는 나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영어를 못해서 혼자 밥 먹고 혼자 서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한국의 대통령과 대화하고 싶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늘 정상들의 모임에서 혼자 서 있었던 거예요. 문재인은 자신은 가장 좋은 전쟁보다 가장 나쁜 평화의 가치를 둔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곧 단지 싸우지 않기 위해서 그 어떤 양보나 희생이라도 감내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놀랍게도 문재인에 이어서 대령통이 되겠다고 나섰던 이재명 역시 똑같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재명은 비싼 평화도 이긴 전쟁보다 낫다고 발언을 했는데 이재명은 오히려 문재인보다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싸우지 않기 위해서는 비싼 값을 치러도 된다고요. 문재인이나 이재명이 싸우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자유까지 반납하자, 적에게 항복을 해버리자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얘기하는 그 평화를 위해 치러야 하는 비싸고 나쁜 가격이 돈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돈을 주고 산 것은 결코 평화가 아니라는 것, 실체도 없고 유지할 수도 없는 거짓말에 불과하다는 것이 잉카 제국의 비극이 또 송나라의 멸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적에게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평화가 아니라 더 비참한 최후뿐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었습니다. 평화는 오직 싸울 의지로만 얻을 수 있고 자유는 오직 피 흘릴 각오로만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입만 열면 평화, 평화, 평화를 떠드는 자들, 그들이야말로 전쟁광이고 역사의 배신자입니다. 평화를 위해서 뭔가를 자꾸 양보하자고 주장하는 자들, 그들이 모르는 것 또는 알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하지 않는 것은 그 양보의 끝에는 반드시 자유의 양보 그리고 생명의 양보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역사 속의 그 참담한 대실패의 리스트에 굳이 우리 대한민국의 이름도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 역사 속의 문재인 4부 아타우알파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5부는 가까운 과거, 현대의 인물이에요. 이 사람의 문재인과의 싱크로율은 너무나 대단해서 대체 누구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역사 속의 문재인 시리즈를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